네, 안녕하세요. 임한량입니다. 어, 지금 또 아침에 간만에 일찍 일어났어요. 아, 맨날 일찍 일어나는 건 아니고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어, 일찍 일어나는데 오늘 눈 떴더니 다섯 시인데 어, 밖에 보니까 좀 오늘은 뭔가 맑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어, 해 뜨는 것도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어, 올라가서 또 일출이나 보려고 옥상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올라가 봅시다. 이제 계단으로 좀 올라가면 어, 뭐야, 도마뱀이다. <laughs> 잠깐만요. 와, 진짜 쬐끄맣다. 손가락 두 마디도 안 되네요. 새끼 도마뱀. 베트남에 도마뱀이 많아가지고 자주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쬐끄만 거는 간만에 보네. 응, 복도에 있네. <laughs> 귀엽다. 안녕. 그새 약간 밝아오고 있네. 어. 어, 지금 화면보다는 약간 더 어두운데 저쪽에 이제 어, 해가 뜨는 딱 요 밝기예요 지금. 음. 어, 뭔가 하늘이 예쁠 것 같은데 오늘도 이제 슬슬 밝아오고 있는데 아직 이른 아침이라서 어, 불이 안 꺼졌어요. 네, 조명들이 아직 그대로 켜져 있고 저희가 지금 텅텅 비어서 그렇지 예, 도로예요, 도로. 어, 한 대도 안 다닌다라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어, 트럭이 지나가네요. 아무튼 해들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니까 전 좀, 음, 운동이나 해야겠어요. 어, 제 손 끝에 보면은 요 혼자 솟은 요 건물 있잖아요. 요거 여기 이제 랜드마크 팔십일이라는 건물이거든요. 팔십일 층이라서 이제 팔십일이라는 그런 이름이 붙은 건데 숫자가 어, 저 건물이 이제 베트남에서 제일 높아요. 한 사백육십 미터인가? 아무튼 서울에 있는 롯데월드 타워보다는 좀 낮은데 그래도 어, 꽤 높은 건물이라서 어, 혼자 독불장군처럼 저렇게 서 있잖아요. 네, 주변에 이제 요 둘러싸고 있는 요게 이제 비놈 센트럴 파크라는 아파트 단지예요. 어, 저기도 이제 한국인이 많이 사는 아파트인데 그 제 얼마 전까지 영상에 나왔던 일본 동생도 어, 저 아파트 단지에 살았었는데 저기 보면은 어, 영화가 맨날 한 개 떠오르는 게 있어요. 그 맷 데이먼 나온 영화 중에 엘리시움이라는 영화 있거든요. 그럼 이제 저, 저렇게 뭔가 독특한, 어, 특별한 곳에는 부자들이 살고 나머지 밑에는 이제 가난한 사람들이나 일반인들이 사는 뭐 그냥 우러러 보는 약간 뭐 그런 느낌인데 여기서 보면은 딱 그게 극명하게 느껴져 가지고 여기 일반 주택단지랑 어, 저기 뭔가 부자 동네에 뭐 그런 느낌이 드는 어, 영화를 떠올리게 하는 딱 모습이에요.
여기, 어, 지금 요 아파트들 있죠. 성냥갑 같이 생긴 거, 한국 아파트처럼. 여기는 이제 푸미흥이라고, 어, 한국인들 제일 많이 사는 스카이가든이라는 아파트인데, 여기 가운데 이렇게 쭉 한 몇백 미터로 이렇게 단지래요. 저 단지 안에 산책길이 쭉 나져 있거든요. 어, 저기 아마 요즘에도 산책하는 사람들이 있을라나 모르겠네. 원래는 저기 산책을 되게 많이 해요. 저쪽 길에. 어, 사람들 나와가지고 뭐 개 산책시키고 뭐 밤에 이렇게 막 걷고 하는데, 어, 그래서 최근까지도, 어, 지인들 얘기 들어보면은 요즘, 음, 산책하는 사람도 있었다고 하는데, 지금 이십사 시간 외출 금지 된 지가, 어, 일주일 넘었네. 어, 한 팔, 구일 정도 차 됐거든요. 요즘에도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희가 되게 산책하기 좋은 뭐 그런 아파트예요. 네, 저 아파트 앞에 이 오른쪽에가 이제 푸미흥 상가 단지인데, 뭐 저희 가면은 식당도 많고, 어, 먹을 거 많죠. 그리고 저기 요거, 요거 삐죽 솟은 거, 요거, 요거 이제 비텍스코라고 아이언맨 건물 같이 생긴 거거든요. 여기 보면 여기 건물에서 톡 튀어나온데 여기가 헬리콥터, 어, 헬기 착륙장인, 착륙하는 뭐 그런 곳인데, 내리는 거는 제가, 어, 거의 오 년 동안 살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<laughs> 일단 베트남에서 이렇게 오래 살면서 헬리콥터가 날아다니는 걸 저는 본 적이 없어요. 한국에서 서울에 살면은 가끔 이렇게 뭐 헬기 날아가는 거 보이잖아요. 근데 베트남에서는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. 아무튼 저거, 어, 랜드마크 팔십일이 생기기 전까지는 여기에 이제 호치민의 랜드마크였는데, 어, 저거 다음에 여기에 생기는 바람에 여기로 이제 뭐 많은 그런 랜드마크의 기능이 넘어갔죠, 절로. 이쪽 방면 보니까 여기 운동하는 사람들이 좀 있네요. 어, 이렇게 공터가 있고, 공터 이제 지나면은, 음, 맞은편 아파트 단지가 보이는데, 저기 왼쪽에 보니까 달리기 하는 사람들이 있네. 음, 근데 지금 다 너무 답답한 뭐 그런 상황이라서 뭐 이렇게 이른 시간이나 늦은 시간에 나와서 운동하는 거 정도는 뭐 봐줄 수 있지 않나. 어, 그냥 단지 주민으로서. 어, 뭐 경찰한테 걸리는 거는 뭐 저 사람들의 뭐 운에 따른 거고, 여기 뭐 단지 안으로는 이제 경찰들이 거의 안 들어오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이제 단지 안에서는 뭐 슈퍼도 가고 뭐 그러는 것 같던데, 어, 단지 밖을 못 벗어나서 그렇지. 어, 이렇게 아침 일찍 뭐 나가서 운동하는 거 정도는 뭐 저는 좀, 어, 괜찮지 않을까 <laughs> 싶긴 한데 뭐 전 나가진 않아요. 예. 아무튼 저기, 아, 저기를 벗어나면 이제 밖으로 나가는 건데, 예, 저 로터리를 못 벗어나는 게 지금의 상황이고, 저쪽 오른쪽으로 보면은 다리가 있거든요. 이 다리를 건너가야 뭐 이제 호치민 시내로 나가는 건데, 지금 보니까 어 트럭들은 다니거든요. 저기 뭐 트럭이랑 오토바이 조금은 지나가는데, 물류 뭐 이동하는 그런 트럭들이나 아니면은 정말 최소의 인원, 뭐 의료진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꼭 출퇴근을 어 그 정부에서 허가받은 업종들은 이제 출퇴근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, 뭐 그런 사람들 빼고는 어 지금 그냥 일반인들은 거의 못 다닌다고 보시면 돼요. 음. 그러니까 저 다리를 넘어야 이제 자유롭게 어디로 뻗어 나갈 수가 있는데, 어 방금 저 왼쪽에 있는 로터리 때문에 저 다리를 건너갈 수가 없는 뭐 그런 상황이죠. 나가고 싶다. 어 답답하네요. 답답해. 요즘에 나가지를 못하고 그냥 집에만 박혀 있다 보니까 어 좀 뭐 무료하기도 하고 먹고 싶은 것도 뭔가 막 늘고 있어요. 어 예를 들면 이제 뭐 군대에서 휴가 나가기 전에 휴가 나가면 뭐 먹을지 막 그런 막 리스트 같은 거 막 적는 뭐 그런 느낌으로다가 어 저도 이제 봉쇄 풀리면은 나가서 뭐 할지 뭐 먹을지 막 이런 거 생각하고 있거든요. 일단 어 뭐 쌀국수 먹고 싶어요. 반미랑. 베트남 사는데 쌀국수 못 먹은 지가 지금 벌써 뭐 세 달, 네 달 뭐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어, 그 일본 동생 귀국하기 전에 먹은 거라 가지고 어, 벌써 한참 됐거든요. 보자, 뭐 한 오월 달 뭐 이때쯤 먹어보고 어, 이제 한참 지났는데 이 봉쇄 때문에 못 먹고 있는데, 쌀국수랑 반미가 제일 먹고 싶고, 그리고 어, 이 만약에 봉쇄가 끝난 날에 진짜 하루 종일 나가서 어, 호치민을 돌아다녀 볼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어, 뒤에 보면 드드드드드 이러면서 이제 배 지나가는 소리 들리거든요. 여기 그냥 어부 같은 사람들, 강에서 어, 생업을 그 물고기 잡아가지고 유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저분들은 어, 항상 그 요즘에도 계속 이렇게 배 타고 돌아다니시는데, 저거는 뭐 허가를 왠지 안 받았을 것 같거든요. 못 받았을 것 같아요. 그 움, 움직일 수 있는. 근데 어, 배가 정박할 수 있는 뭐 그런 집들이 있어요. 그 집에서 바로 그냥 강변에 사는 집이면은 집에서 나오자마자 배 타가지고 도로를 거치지 않고 이 강물로 이렇게 움직이다가 집으로 다시 돌아오는 그런 루트면은 뭐 경찰을 마주할 뭐 그런 게 아니잖아요. 강 위에 경찰은 없으니까. 저 사람들이 어 요즘에 되게 부럽더라고요. 집에서 보면서 어 저 소리가 이제 집 안에까지 들리거든요. 좀 작게나마. 그래서 밖에 이제 쳐다보면은 아, 배 지나가고 있으면 아, 부럽더라고요. 저 사람들은 통행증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물길 따라서 왔다 갔다 뭐 할 수 있어가지고 어 뭐 내려가지고 딴 데를 가진 못하겠지만 어 좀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어 저, 저 사람들이 요즘에 좀 부러워요. 아, 아무튼 한 삼십 분 어, 걸었고, 뭐 그냥 잡담하다 보니까 어, 이제 해도 뜰 것 같네요. 네. 어, 이미 해 뜰 시간이 지났는데 지금 너무 밝아버려가지고 어, 아파트 위로 다 떠올랐는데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내려가야겠네. 뭐 파리가 한 마리 날아다니고 있어요, 여기. 어, 예, 예. 엄청 왕파리, 왕파리. 어. 네, 일단 집에 들어왔고, 어, 이제 방울토마토를 아침으로 먹을 거예요. 요거 좀 큰 방울토마토예요. 어, 기본 사이즈 아니고 완전 왕방울토마토. 요거 먹으면서 이제 드라마를 한 개 볼 예정인데, 뭐 아이유 나오는 드라마라고 친구가 추천을 해줬어요. 어, 뭐 나의 아저씨인가? 어, 저는 이게 일 화라서 처음 이제 보려고 하는 건데, 뭐 엄청 재밌다고 막 강추를 하길래, 어, 아침을 먹으면서 전 드라마를 보면서 오전을 즐길 예정입니다. 네. 네, 쉬고 있다가, 어, 택배 왔다는 전화 받고 지금 급하게 일 층 내려가고 있는데, 여기 보시면은, 어, 맨 위에 팔월 십팔일에, 그러니까 한 이 주 전에 제가 뻥이오 일곱 개를 주문했어요. 어, 밖에 나가서 살 수가 없다 보니까 인터넷으로 이제 주문을 했는데 드디어, 어, 이 주 만에 왔다는 연락을 받고, 어, 수령하러 가고 있으니까 일단 좀 받아서 올라올게요. 근데 사실 지금, 어, 돌아다니면 안 되긴 하는데, 저 건너편에 이제 다른 동 보니까 주민들 내려와서 이제 뭐 장도 보는 것 같은데요. 어, 단지 밖으로는, 어, 나가면 안 되는 건 확실한데, 여기 단지 내에서 슈퍼 이용하는 사람들은 있는 것 같아요. 어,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있네. 아무튼 요렇게 그 테이블에다가 요즘에 놔두고 가면은 이제 내려와서 수령해 가고 뭐 이런 식으로 배송이 되는데, 전 돈 내야 돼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. 네, 이렇게 뻥이오 일곱 봉지가 왔어요. 이 주 만에. 어, 근데, 어, 화가 나는 건 뭐냐면, 이게 작은 과자가 아니고 되게 큰 거란 말이에요. 제 손이랑 비교해 보시면 알겠지만. 아, 근데 이게 제 실수이면서도 약간 낚인 게 뭐냐면, 전 요걸 시켰어요. 이 뻥이오, 어, 허니 뻥이오를 시켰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는 치즈 맛이잖아요. 일곱 개 다. 근데 여기 보면은 이게 봉응오, 한국, 비, 맛, 옴, 이 맛, 옴이 이게 허니거든요, 꿀. 이 봉응오가 이제 요거 뻥이오 말하는 것 같은데, 여기 밑에 포마이라고 적혀 있잖아요. 포마이. 이게 치즈예요, 치즈. 아, 근데 요거를, 어, 간과한 것이, 요거를 안 보고 이 사진만 보고 당연히 뻥, 허니 뻥이오겠거니 해가지고 시켰는데, 요 가로를, 아, 가로에 낚여가지고 제 실수입니다만 이렇게 치즈 맛을 받았어요. 아, 이 치즈 맛은 먹어보니까 옛날에 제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, 아, 이거 안 먹을 것 같은데 어, 이게 한 봉지에 이천 원이란 말이에요. 이 배송비까지 또 있었어가지고 일곱 개 시키는데 거의 한 만 육천 원인가 들었는데, 어, 만 육천 원 날렸네요. 이거 안 먹을 건데. 아, 나 <laughs> 이거 그냥 뭐 청소하시는 분들 하나씩 나눠드려야겠다. 경비 아저씨랑. 아, 아무튼 화가 나네요. 네, 화가 나는 관계로, 어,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